어디서 최소야?
이분의
이분의 일에서 최소죠? 그럼 이분의 일 놓고 계산해야지. 너. 하하. 꽤나 불편하죠?
왜?
Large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추. 최, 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라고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에?
이래서 문제를 잘 읽으셔야 돼요.
아,
<laughs> 그죠? 왜냐면 얘를 모르면 얘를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적분이 안 되고, 그지? 적분이 안 되면 미지수를 끼고 있으니까 값이 안 나오지. 근데 이렇게 친절하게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애들은 문제 내에서 지정해준 상수가 있던가, 그지? 아니면 숫자로 나온다는 얘기야. 문제 내에서 지정한 상수가 있는 경우에는 그 문제 내에서 걔를 숫자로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문자 값으로 나와도 돼. 그지? 근데 지금처럼 지정한 문자 없는 문제에서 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숫자로 무조건 나온다는 얘기야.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풀라는 얘기야. 알았지? 자, 그럼 얘는 large f 이분의 일 계, 계산하면 되지. 이분의 일에서 최소니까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오까지. 그리고 에프엑스는 아까 찾아놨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지? 돼요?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야. 너는 얼마? 삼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x제곱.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오까지. 얼마? 삼분의 일에 팔분의 백이십오 마이너스 팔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백이십사. 약분하면 얼마? 삼, 사, 십이가 안 되고 어, 당황스럽구만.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육. 얘랑 얘랑 약분이 되나? 팔, 일은 팔. 안 되고 사, 삼, 십이, 사, 이. 그럼 어떻게 돼? 육분의 삼십일 빼기 육분의 오십사냐? 그지? 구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삼인가? 그게 사백오십이 번 맞죠?
쌤, 김준쌤 수업하셔요?
산수를 틀렸을까봐 또. 어휴.
저 왜 김준쌤 목소리가 들리...
맞아?
왜, 왜요?
그 선생님 한 분이 아프셔가지고 갑자기 그만두시게 돼서.
김준쌤의 수업,
원래 옛날에 수업 다 하셨어.
김준쌤이 수업하신다는 게 안 믿기는데요?
옛날에 하셨었는데 할 게 많아서 안 하신 지 좀 됐지. 바쁘시잖아. 주칠이 출근하시잖아.
아, 맞네.
또 질문? 이해는 가지. 근데 봐봐. 길어. 호비 긴 문제예요.
음,
이게 짜증나네. 적분은. 짜증난다고 하면 안 되지. 이게 즐거워. <laughs> 이게 너무 즐거운 적분 부분이야. 또 질문해봐. 시그마는 풀었나?
저 오십칠 번이요.
오십칠 번.
X제곱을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구체적인 질문 좋아요. 지울게요. 왜 이게 질문인가 했네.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뭔가 꼬인다 싶으면 정의를 그대로 이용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자고? 부정적분 하나 정해놓고, 그지? 그럼 너가 의미하는 바가 뭐니까 large f 일 마이너스 large f x제곱이죠? 그지? 그럼 그대로 다시 써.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large f 일 마이너스 large f x제곱. 불편하죠? 어떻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바뀌어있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형태인데, 그지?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large f x제곱 마이너스 large f 일로 보는 게 편하잖아. 그럼 빼는 순서 바꾼 거니까 뭐 마이너스 묶어내야 되잖아. 그지? 그럼 십일자 구조 맞추려면 x제곱 마이너스 일 필요하잖아. 그죠? 그럼 여기로부터 얼마 곱한 거야?
X 플러스
x 플러스 일 분모에다 곱한 거죠. 분모에 곱했으면 분자에다도 한번 곱해야 되는 거지. 맞아? 이렇게 변형하는 거죠. 그럼 십일자 구조 맞았어. x를 일로 보내면 x제곱도 일로 가니까 영으로 가죠. 그럼 뭐야? 증분양 영으로 밀어붙이는 거니까 어디로? 결국 어디로 밀어붙이는 거? 일로 밀어붙이는 거잖아. 그지? 그럼 너는 마이너스 f prime 일이 되는 거죠. 여기 일로 밀어붙였으니까 곱하기 이죠. 그지? 여기도 일로 밀어붙인 거죠. 그럼 뭐야? 얘가 large 에프 일 곱하기 이인 거지. 똑같다고 방법이. 그지? 그럼 large 에프 일이 뭐야? 여기서 찾아오면 되죠. 아니?
스물.
Small f. 일 넣으면 일, 칠 빼기 삼이니까 사네. 그지? 그럼 마이너스 팔. 돼요?
저 오십구 번에서
오십오.
음, 주기에 대한 얘기가. 자, 일단 이거 알아들어야 되죠. 이거 무슨 뜻이야?
삼마다. 네.
주기 삼이라고 그냥 해석하면 된다 그랬지? 삼마다 반복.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주기가 삼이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아닐 수도 있어.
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아닌 걸 먼저 찾고, 만약 옳은 걸 고르시오 했는데 주기가 삼이다 이렇게 해. 그럼 아닐 수도 있어. 왜냐면 이렇게만 나와 있으면 세 칸마다 반복이지. 주기가 일이어도 세 칸마다 반복해. 그리고 주기가 일이어도 한 칸 반복이면 세 칸마다 반복인 거 사실인 거잖아.
네. 아,
그지? 그러니까 주기라는 단어는 원래 최소 단위를 얘기하는 건데 이렇게만 나오면 사실 최소 단위를 알 수는 없어.
어, 쌤이 이거 한번 말하셨던
그치? 그러니까 어, 사실은 그냥 문제 풀 때는 주기가 삼이다, 세 칸 반복이, 세 칸마다 반복이에요 라고 받아들여도 되지만 아주 엄밀히 따지는 문제를 푼다. 예를 들면 시험 문제 같은 거. 그지? 그럴 때는 틀렸다고 봐야 될 수도 있어. 어쨌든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주기가 삼이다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연속함수라고 했으니까 계속 그려질 거다 이 얘기인 거고, 이게 지금 뭐야? 굳이 따지자면 어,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요 구간이 딱 몇 칸이야?
잠깐.
세 칸 간격이지? 세 칸 간격에서 어떤 함수를 적분했더니 이 넓이가 삼이었다는 얘기야. 그쵸? 맞아? 꼭 양의 구간에 있다고 볼 수는 없지만 넓이로 해석하면 편하니까 이게 삼이었다는 얘기야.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야?
십일.
십일까지니까 딱 봐도 감 오죠? 둘이 빼면 십이 몇 칸이야?
네, 네, 네.
네 칸, 삼십 네 칸 들어가는 거지. 마이너스 일부터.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음,
하나, 둘, 셋, 넷 들어오면 여기 십일 끝난다는 얘기야. 그치? 맞아? 왜 세 칸씩 커지니까 오일 거고, 세 칸 커지면 팔일 거죠. 세 칸 커지면 십일일 거고, 여기서 여기까지 똑같이 생긴 애들이 연속적으로 그려진다는 얘기니까 넓이가 삼씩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지.
그냥 곱하면 돼요.
삼, 사, 십이.
십.
이렇게 푸는 문제예요. 돼? 안 돼. 좋아. <laughs> 다시 봐봐. 이게 X축, Y축이야. 요게 마이너스 일이야. 어떤 그래프, 마이, 마이너스 일이 너무 넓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정적분한 결과물이 삼이래. 근데 만약에 함수가 양의 구간에 있으면 정적분의 결과물은 뭐랑 똑같다고? 이 영역의 넓이랑 똑같은 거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삼이라는 얘기야.
그쵸? 근데 주기가 삼이라는 얘기는 세 칸마다 어떻게 돼? 같은 그림이 그려져요. 그럼 오 이렇게 생긴 거야. 그지? 팔까지 세 칸마다 같은 그림. 십일까지 세 칸마다 같은 그림이지. 그럼 모양이 같으니까 넓이도 어때? 같으니까 너도 삼이고 너도 삼이고 너도 삼이지. 그럼 문제에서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십일까지의 정적분 결과물을 찾으래. 그지? 그럼 얘 다 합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얼마야? 삼십사 번 네 패턴 돌아서 십이에요. 이렇게 구하는 문제라. 됐나요? 수식으로도 한번 풀어볼까? 배운 사람처럼? 봐봐. 마이너스 일에서 십일까지는 마이너스 일에서 이, 이에서 오, 오에서 팔, 팔에서 십일까지랑 똑같은 거야. 그지? 얘네가 다 똑같아. 그래서 삼십사 번인 거야. 왜냐? 대부분 풀이는 저 그, 저 함수를 확정할 수 없기 때문에 식으로 나와. 그럼 식으로 나온 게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야 되잖아. 나중에 답지를 보더라도. 그죠? 이 얘기를 식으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세 칸씩 끊어가지고. 돼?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선 얘가 그려지고 식은 이렇게 쓰면 돼. 다음 또 해봐. 없어?
여긴 없는데 뒤에를 아직 다 못 봤어요.
응. 차. 그러면 뒤에 저기 하나만 할게. 사백, 두 개 하자. 사백칠십팔, 사백칠십구. 내가 봤더니 얘네들이 조금 헷갈렸던 것 같아. 업문제네. 사백칠십팔 번. 합성함수예요. 결국 에프엑스 찾아오라는 얘기 아니겠어? 그치? 근데 얘를 미분을 해도 미분을 하면 나오려나? 한번 해볼까? 합성함수 미분법이 사실
있어요? 합성함수 미분법이?
겉미분, 속미분 몇 번을 말해.
아, 너무 오랜만.
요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해석하기가 좋지가 않네. 그죠? 왜냐면 목적이 뭔지를 알아야 돼. 문제를 보면은. 대뜸 너를 주고 너를 찾으라고 하잖아? 그럼 적분하려면 뭐만 있으면 되니? 어, 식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이 문제의 목표는 너가 이 식에서 에프엑스를 찾을 수 있나 없나 보자. 이 문제인 거야. 그지? 근데 문제에서 힌트가 뭐냐? 다항함수 에프엑스라는 거지. 그럼 다항함수라는 건 다항식이라는 얘기잖아. 다항함수 문제에서 첫 번째로 해결해야 될 게 뭐야? 차수야, 차수. 차수가 일 차냐, 이 차냐, 상수냐가 해결이 돼야, 그래야 여기다 집어넣고 등식에서 미정계, 그 양변에 서로 같을 조건 가지고 찾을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어 일단 여기 이 단원의 접근 방법의 양변 미분이잖아. 해봤어. 해봤는데 판단하기가 너무 어렵네. 왜? 미분하면 한 차수 내려가는데 거기에다 다시 대입하면 차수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이거 모르는, 똑같을지 모르는 거잖아. 그죠? 맞아? 그리고 나서 얘를 또 곱하네? 그럼 이 차수가 플러스 될지 마이너스 될지 어려운 거잖아. 그지? 이게 어렵다는 얘기야. 미분으로 접근을 하면 그냥 여기서 냅다 차수부터 찾는 거지.
어떻게 찾아요?
차수 어떻게 찾냐? 일단 첫 번째, 가장 쉬운 거는 최고차항을 지정을 해. 최고차항 지정하면 어떻게 해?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러면 좌변도 우변도 최고차항만 계산을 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최고차항이 좌변이 x, x 자리에다가 에이엑스 n제곱, 최고차항의 최고차항이 다시 합성될 거 아니야. 그지? x 안에 식을 넣어버리는 게 합성인 거잖아. 요렇게 만들어지겠지, 좌변. 좌변의 최고차항은, 우변의 최고차항은 누구를? 에프엑스를 갖다, 이걸 지금 에프엑스의 최고차로 보고 있는 거지. 그지? 에프엑스를 갖다 뭐 한대?
응.
적분한대. 그러면 이거 띄버려. A를 신경 쓰면 헷갈리니까 이럴 경우에 너무 많다. 그럼 A를 띄워. 넣어도 돼. 넣어서 해도 돼. A를 띄워버려. 그럼 차수만 따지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x의 n제곱을 놓고 적분하니까 적분하면 차수가 하나 올라가죠?
네.
그지? 맞아? 그 다음에 쟤랑 얘랑 어떻게 계산될지 모르는 거잖아. 맞니? 그러면 n제곱이 얘가 최고일 수 있고 얘가 최고차항일 수 있는 거지.
음.
그죠?
근데 n이 아니에요.
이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걸 생각해야 돼. 이 공식이 통하는 거 있지? 이거는 이 차 이상부터야. 너희 생각해봐.
왜요?
일 차에 일 차 합성하면 계속 일 차야. 그지? 일 차에다가 일 차 합성하게 되면 그냥 일 차인 거지. 그죠? 근데 일 차를 적분하면 뭐가 돼?
이 차.
이 차가 되지. 그러니까 애초에 애시당초 등식이 성립할 수가 있나? 있다. 소거되면 되니까. 그지? 어떻게 해줘야 찾기가 편하지? 그냥 일단 냅다 n차라고 놓고 이렇게 넣어. 이렇게 넣는다? 음. 그러면 이게 n제곱 차고 여기서 높다고 판단되는 쪽이 n 플러스 일이야. 그지? 둘이 같아야지 등식이 성립하는 거지. 최고차가 같아야. 근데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이 존재해야 돼. 정수라고 봐야 되겠지?
없어요.
정수 n이 지금 존재하지 않지. 그죠? 그 다음에 얘 n제곱이, 그럼 얘가 최고차일 경우로 생각해보면 되는 거잖아. 그죠? 얘가 최고차일 경우 n제곱이 이일 경우 만족시키는 정수 존재하지 않죠? 그럼 이제 어떤 가능성을 따져봐야 돼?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 거니까 사라질 가능성을 찾아봐야 되는 거지.
음.
그죠? 이렇게 따져야 돼. 돼? 식으로 좌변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차 찾고 우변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차의 가능성을 가진 애 둘 다 찾아. 그 다음에 이렇게가 최고차에서 같을 경우, 얘랑 얘가 최고차에서 같을 경우 봤지? 다 안 통한단 말이야. 그럼 어떡해? 이쪽은 계산이 있는 거지? 헷갈려? 이쪽은 계산이 있잖아. 그럼 이 둘이 만나서 어떨 수도 있어?
빼, 빼줄 수도.
없어질 수도 있는 거지. 그러면 얘네 둘이 없어지려면 둘이 뭐가 같아야 돼?
쳤어.
차수가 같아야 되니까 n 플러스 일이 뭐일 경우?
이.
이일 경우. n은 얼마면 돼?
일.
일이면 되지? 확인이 된 걸 돌아가서 체크해보는 거지. 일 차, 일 차 넣으면 일 차야. 일 차 넣으면 이 차, 이 차 만나서 없어져. 그죠? 그럼 일 차야, 최고차가. 그지? 맞아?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몇 차라는 게 판단이 된 거야?
일.
일 차면 저 등식이 맞겠구나. 차수 판단이 되는 거지. 이해가요? 일단 어떻게 해라? 냅다 n차라고 두고 차수 계산부터. 그지? 하나 있는 데는 하나만 계산하면 되고, 요렇게 하나는 명확한데 하나는 불명확하죠? 그럼 둘 다 봐야 된다고.
그지? 둘 다 봤는데 안 나와. 그 말은 뭐야? 둘이 만나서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너네 둘이 같을 조건을 찾아보는 거지. 그리고 확인 과정까지 거치는 거야. 확인을 하니까 되겠네 라는 판단이 되면 어떻게 해라? 에프엑스는 일 차네. 그죠? 에프엑스는 그럼 에이엑스 플러스 비네. 이렇게 정해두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럼 그 다음부터는 진짜 계산을 하면 되겠지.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A, x에다가 에이엑스 플러스 b를 합성해 놓은 거죠? 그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에다가 영부터 x까지 에이티 플러스 b 디티인 거죠? 맞아. 그럼 이거 끄집어, 끄집어내고 싶어. 그럼 양변 뭐 하면 돼?
B
이거 적분기호가 날라가야 비교 대상이 되잖아. 그지? 조건이 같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해?
B B.
어, 미분해. 어, 미분하면 너는 이제 a제곱 x 플러스 에이비니까 이거 어떻게 되니? a제곱 x, a제곱만 남죠? 그치? 여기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이거 에이엑스 플러스 b 남죠? 그지? 그럼 좌변은 상수만 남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돼? b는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미안해요. 어, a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야 되죠. 일 차항의 계수가 없어야 좌, 좌우 동일한 거지. 그래서 우변 정리하면 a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b 플러스